올림, 버림, 반올림을 활용하여 문제 해결하기. 실생활 속에서 올림, 버림, 반올림이 활용되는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. 볼까요? 택시 한 대에 네 명씩 탈 수 있을 때 열 명이 모두 택시를 탈 때 필요한 택시의 수는요? 그러면 십을 사로 나누죠. 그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이예요. 두 대면 다 못하니까 한 대가 더 필요해서 세 대. 그럼 이런 경우가 바로 올림이 이용되는 경우. 우리가 몰랐을 뿐이죠? 자, 이런 경험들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상자 하나를 포장하는데 오십 센티미터의 끈이 필요할 때 이백삼십 센티미터의 끈으로 포장할 수 있는 상자의 수는 이백 나누기 오십. 그럼 어, 이거 이백삼십이구나. 그래서 이럴 때는요, 이백삼십 나누기 오십, 사 나머지 삼십이죠. 그러니까 이때 네 개까지 포장을 할 수 있어요. 삼십 센티미터로는 포장을 할 수가 없죠. 이런 경우가 생활 속에서 버림이 활용되는 경우입니다. 석기의 몸무게 사만 이천구백오십 그램을 측정 단위가 킬로그램인 저울로 재었을 때 측정값은요. 지금 이건 사십이 점 구오 킬로그램이잖아요. 그런데 측정 단위가 킬로그램, 자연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질 거예요. 그래서 반올림하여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는 거죠. 그러면 반올림하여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니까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구여서 올라가서 사십삼 킬로그램. 이럴 때 바로 반올림이 활용되는 겁니다. 올림, 버림, 반올림이 활용되는 경우를 살펴보았어요.